3 가봅시다. 레벨 3 1번 페이지는 66쪽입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이 0인 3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자, 실근 계수 두 개래요. 그렇다면 실근 하나, 중근 하나 이렇게 됐겠지. 그렇다면 개형 자체가 나올 수 있는 게 f0이 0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하나의 실근은 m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나오거나 이렇게 나오거나 또는 m이 0보다 작을 수도 있죠. 이렇게 나오거나 요 네 가지 개형 중에 하나일 거거든. 근데 봐봐. 자, FK가 0보다 큰 음수 K래요. 그럼 K가 음수일지 양수인 부분이 있어야 되거든. 얘 없지. 얘 없지. 얘 없지. 얘만 있네요. 따라서 개형이 정해졌어요. 얘로. 그래서 가와 나 조건으로 fx의 개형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f'a와 f'b가 같고 a 플러스 b의 제곱이 4 요거래요. 그러면 a 플러스 b가 뭐란 얘기니? 그렇다면 a 플러스 b가 플러스 마이너스 1 이거란 얘기겠죠. 그럼 봐봐. 일단 개형이 정해졌으니 그려봅시다. 자, 2대1 비율이니까 여기가 뭐가 돼? 3분의 2m 이렇게 되겠지. 그렇다면 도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때 f'a랑 f'b가 같다라는 얘기는 요거거든. 그렇다면 중점이 변곡점이죠. 여기에 좌표가 뭐란 얘기니? 플러스 마이너스 1이지. 근데 뭐야? 0보다 작아야 돼. 그 뜻은 얘는 뭐야? 마이너스 1이겠지. 그럼 여기가 3분의 1 m이니까 따라서 m은 뭐가 돼? 마이너스 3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fx는 Y는 3에서 실근을 갖고 0에서 중근을 가지니 요게 되겠네요. F3 6, 9, 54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번으로 갈게요. Fx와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이 4차래요. 자, 상수항이 0이네요. F'0이 0이래. 1차도 0이네요. 따라서 fx는 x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다가 되겠지. 다음 gx가 t-fx 절대값이네요. 그러면 우리 이거 보기가 좀 안 이쁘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바꿀게. 어차피 절대값이니까. 그럼 뭐야? Fx와 y는 t와의 위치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거지. 뭐가? Gx가. 얘가 x는 p에서 미분 불가능한 실수 p의 개수가 ht를 봐봐. 그럼 fx가 4차니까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그럼 y는 t라는 애가 t가 여기 있으면 안 맞아서 절대값이 씌워줘도 첨점이 발생하지 않지. 자, 절대값이 씌웠을 때 미분이 불가능하대. 연속이잖아. 첨점 얘기하는 거지. 그럼 봐봐. T가 여기일 때 미분 불가능한 점이 0개지만 조금만 올라가면 2개가 되지. 그래서 그 뜻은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2개가 나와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나오지. 또 어디서 나와? 자, 보세요. 미분 불가능 0개, 2개, 2개, 4개, 4개, 2개, 2개 이렇게 되니까 불연속 3개 나와. 그 뜻은 가조건을 봤더니 2개에서만 불연속이야. 얘 아니지. 그렇다면 개형이 어떻게 되나 봤더니 둘 중에 하나거든. 이렇게 생겼거나 삼중근을 만나게. 여기에서 불연속이 나고 여기에서 불연속이 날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만약 개형이 얘라고 쳐보자. 여기가 0이고 2면 봐봐, 나 조건 0이 될 수 있는 게 여기랑 여기겠지. 얘도 왜? F'0이 0이니까. 근데 봐봐, 얘가 0이면 t가 0 플러스야. 위로 가면 얘 두 개지. 밑으로 가면 0개, 0개 안 되지. 그 뜻은 얘가 0이 아니고 얘가 0이라는 뜻이거든. 봐봐.
위로 좀 올라갔어. 두 개지. 밑으로 좀 내려갔어. 두 개지. 근데 0이야. 한 개지. X가 여기서 발생하니까. 따라서 이 상태인데 그럼 둘 중에 하나거든? 이게 0이냐 이게 0이냐야. 자, 근데 F1이 1보다 크대. 얘 같은 경우는 여기 값을 얼마인지 모르니까 m이라고 하자. 얘는 x세제곱 x-m이지. 봐봐. 1을 넣으면 얘는 1이야. 얘는 1 플러스 양수지. 왜? m은 음수니까. 그렇다면 얘는 무조건 1보다 크거든. 근데 1보다 작대. 얘는 안 돼. 얘란 얘기겠지. 자, 개형까지도 다 잡았어요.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27이래. T가 이 상태에 그 뜻은 y는 27 맞아. 상수함수니까. 그 다음에 여기면 0이네. 따라서 k는 뭐가 돼? 0이겠지. 그럼 이제 우리 얘만 찾으면 되거든. m만. 그럼 식 자체가 fx가 x제곱 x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얘 미분해 봅시다. 근데 미분하려고 봤더니 우리 비유법 있을 수 있지. 3대 1. 그럼 여기 x좌표는 얼마 돼? 요거거든? 그렇다면 미분계수 f'x는 요게 되지. 자, f' 4분의 3m은 얘는 얼마니? 16분의 27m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m 플러스 64분의 27m 이렇게 되고 얘가 0이 돼야 돼. 그렇다면은 잠깐만. 아니구나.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쏘리. 의미가 없네. 어차피 0 되니까. 요거 말고 요걸로 가자. 얘 대입하면 결국 y값 얘 나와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27을 대입하면 64분의 27 곱하기 마이너스 요게 되겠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우고 지우고 지우면 m은 256이 되겠네. 아이씨, m 4제곱이잖아. 아, 잠깐만. M, M. 잠깐만요. 4m.
2 4분의 2의 m 그치, m 빼먹었냐? 그치. 그럼 256분의 m의 4제곱이 1이니까 m의 4제곱이 256, 얘는 2의 8승이지. 4가 되겠네요. 따라서 fx는 이게 되겠네. 따라서 우리가 구할 f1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시겠네요. 자, 3번으로 넘어갑시다. 가조건입니다. 나조건 1, F1 fx 위의 점이죠. 에서의 접선과 평행한데 뭐가? A, FA 에서의 접선이 다조건 y는 fx 위의 점 0, f0 서의 접선이 어디를 지나? 마이너스 1, 0 얘를 지났네요. F'x의 최대값이 1이네. 자, 하나씩 봅시다. 단점을 좀 찾아볼게요. 다 가조건에서 그렇다면 얘네가 뭐로 같은지 몰라. 근데 K랑 같대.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fx를 추론할 수 있는 게 최고차항 계수 줬냐 안 줬냐? 안 줬지. 그럼 최고차항 계수 m이라고 봅시다. 인수정리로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조건에서 말하는 건 뭐야? F'1이랑 F'A랑 같대. 그럼 봐봐. 미분에서 1 대입했대. 미분에서 1 대입했다는 얘기는 얘를 미분한 것에 1 대입한 거랑 똑같지. 얘 지우고 1 넣으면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a 얘랑 <clears throat> 그 다음에 F'A면 얘를 미분하고 a를 집어넣은 거랑 똑같지. m에 a는 3이라는 걸 우리가 나조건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럼 fx가 여기까지 추론이 돼.
이렇게요. 자, 물론 얘가 0일 수도 있으니까 지우면 안 되는데 a가 1이 아니야. 지금 얘는 0이 아니거든. 그래서 지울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 f'x의 최대값이야. 그 뜻은 f'x는 어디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거든. 그렇다면 m은 음수란 얘기겠지. 그렇다면 얘는 개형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렇다면 얘 도함수는 f'2가 1이라는 것까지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f'0, 0, f0에서의 접선이 점 마이너스 1, 0을 지난대요. f'0부터 구합시다. f'0은 자, 얘 미분해서 0 대입하면 뭐 나오니? 6m 나오지. 아씨, 얘부터 좀 찾아야겠네. 잠시만 보자. K, K, K 1, 0, 1. F' 2부터 찾자. 이거부터 씁시다. 얘 미분한 것에다 2 대입하면 2 넣으면 1, 2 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m 플러스 k가 1이네요. K가 아니지. K 어차피 미분하면 사라지잖아. M은 마이너스 1이네. 따라서 fx는 요게 돼요. 그렇다면 이제 다 조건 봅시다. f'0은 자, 얘 미분해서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플러스 얘 미분해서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얘 미분해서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1이 되거든? 그렇다면 접선은 마이너스 1,0 지난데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 지나면 0 나와야 돼. 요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이렇게 되겠네. 근데 보자. 이건데 얘가 어딜 지나? 0, F0이잖아. 그럼 0 넣었을 때 0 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2 플러스 K네. 그렇다면 마이너스 11은 K는 마이너스 17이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찾을 수가 있네요. 따라서 fx는 다 나오네요. 요게 되겠네요. 따라서 f-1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24 빼기 17, 7 이렇게 놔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 레벨 2의 6번으로 갈게요. 지난 시간에 요걸 못했지. 상수 AB에 대해서 fx가 마이너스 x세제곱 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요. 바로 쓰자. 연속. 3 대입하면 0이네. 3 대입하면 a는 10이네. 자, a 바로 찾았어요. 자, 서로 다른 실수 a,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해서 함수 fx는 x는 알파, x는 베타, x는 감마에서만 극값을 갖는데 가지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3분의 10이래. 자, 그러면 구해봅시다. 일단 우리 얘 개형 구할 수 있지. f prime x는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얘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구해주겠네요. 그렇다면 우리 얘 그릴 수 있지. 자, 이렇게 되겠네. 그럼 3분의 4 마이너스 2 그리고 3이죠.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자. 얘가 대충 얼마 값이지? 마이너스 2 대입하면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6, 플러스 12, 0이네. 그럼 딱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되겠네요. 그치. 그렇다면 얘는 여기에서 극값을 갖겠죠. 그렇다면 얘는 2고 얘는 4분의 3이야. 3분의 3. 그럼 끝났네. 알파 베타 나왔잖아. 감마는 무엇이겠어? 얘지. 그렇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들 두 개 더하면 뭐야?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감마가 3분의 10이네. 감마는 4네. 그럼 얘가 4네. b는 얼마겠어? 5네. 그렇다면 a 더하기 b는 해서 끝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끝!